한국인 메이저리거 추신수 선수가 소속된 텍사스 레인저스의 홈구장입니다. 이곳에선 추 선수가 입단한 이천십사 년부터 매년 한국 문화의 밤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달라스 동포들을 중심으로 야구장을 찾은 팬들에게 한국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야구장으로 이렇게 많은 분들 초대해 주시고 좋은 행사 열어주셔가지고 항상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자주 뵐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기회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지만 이런 기회가 있어서 또 한국 그 팬분들한테 어 이렇게 또 인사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올해는 특히 야구장에서 펼치는 케이팝 댄스 공연이 준비됐는데요. 그 주인공은 그룹 유닛-엑스. 지역에서 내노라 하는 숨은 고수들이 속해 있습니다.
Something that they do for their fans, and it's for us, which is why we try to do everything we can to give back and show our love for them.
길게는 오 년, 평균 이, 삼 년 동안 케이팝 댄스를 연습하고 실력을 인정받은 유닛-엑스. 처음으로 열리는 케이팝 공연이라 추신수 선수도 기대감을 숨기지 않는데요.
오늘을 위해서 많이 이렇게 준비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기회가 된다면, 시간이 된다면 나가서 보고 싶고 얼마만큼 잘하는지, 그리고 뭐 그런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그거를 준비하고 한다는 것 자체가 예, 고마운 것 같습니다.
이제 태극기가 등장하고 애국가가 울려 퍼지면서 한국문화의 밤 행사가 시작됐습니다. 이날 시구는 장진호 전투의 영웅으로 칭송받는 한국전 참전용사가 맡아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Not very well. Well, I thought I'd do better than that. At least, at least I got it to the catcher. He had to go after it, but I got it.
그리고 드디어 이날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유닛 X의 무대입니다. 삼십여 명의 케이팝 동호인들이 한국 가요에 맞춰서 그동안 땀 흘리며 연습했던 춤을 다 함께 춥니다. 텍사스 구단의 협조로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초로 구장 안에서 펼쳐진 케이팝 커버댄스 공연입니다. 케이팝을 사랑하고 그 매력에 빠진 유닛-엑스. 그들의 열정과 흥이 야구장을 들썩거리게 하는데요. 또 이곳을 찾은 관중들에게도 한국의 음악을 선보일 수 있었던 소중한 기회가 됐습니다.
또 요즘에 또 유행하는 그런 케이팝 뭐 그런 문화도 좀 소개하고 하면서 한국 문화를 조금 더 가까이 친숙하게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국 노래가 흘러나오고 수십 명의 사람들이 커버 댄스 공연을 펼칩니다. 어떤 곡이 나오든 거침이 없죠. 방탄소년단 등이 인기를 끌면서 챈서리 광장은 그야말로 케이팝 공연의 메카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클랜드 시내의 한 스튜디오로 가볼까요? 문을 열자마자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 들어옵니다. 오늘 이곳엔 케이팝 댄스 클래스가 열리는데요. 사실 오클랜드에는 이미 대여섯 곳에 댄스 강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만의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춤을 가르쳐주는 강사들이 모두 한류 팬이라는 겁니다. 특히 실력을 쌓은 아마추어 춤꾼들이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자신의 춤 노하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Since it's like not all professional, you don't have this like weird aura going around. It's more comfortable and everyone is like learning and trying and doing their best, and you know that no one will judge you for like if you make a mistake, and you can feel more comfortable here. <laughs>
It, it brings the community together a lot more, and it's probably a lot less intimidating. Um, some people might not be advanced, some people might not be confident enough to go to a choreographer or an expert class. So I think a community class is for everyone. So yeah.
수업을 들은 뒤 일주일에 한 번씩은 광장에서 실력을 뽐내는 것도 인기가 높은 이유 중 하나인데요. 이름하여 랜덤 댄스 플레이. 케이팝을 잘 모르던 사람들의 눈길까지 사로잡는 열정적인 무대입니다.
It's just like um, when the music is like my style, um, I really enjoy it. And when there are people that they're dancing, feeling the music and just start to right away to dance, it's just amazing. I like it. Let's say I love it. <laughs>
우연히 빠져든 케이팝 댄스의 매력은 이들의 꿈조차 바꿔놓고 있습니다. 춤 실력을 키워 경연대회에 나가고 싶은 건 기본이고요. 오클랜드를 넘어 뉴질랜드 전역에 케이팝을 알리겠다는 포부도 당당히 밝힙니다.
And yeah, I'm just showing them the dance, and we're just constantly sharing our love for K-pop. <laughs> I think just having other people who are really passionate about it, just sharing that passion and um, our love for dance and just everything to do with K-pop. It's really so much fun.
전 세계로 계속 퍼져나가는 케이팝 댄스의 위상. 한국 음악을 사랑하는 한류 팬들의 관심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